자연스럽게 언니를 찍는다.
자연스럽게
가자.
귀엽다고 했더니 존나 지저분해 개새끼.
역시 강아지는
주인 바라기.
응.
맞지? 왜 찍어?
그냥.
<laughs> 김담배.
<laughs> 이 언니 특별한 날만 찍지 말고 일상을 찍어야지. 안 그러면 일상이 기억이 안 나.
Oh my god.
집으로 가는 길. 세신의 가방을 맨 정언니.
아, 세신의 애들이 인사했어요. 차 안에서.
<laughs>
지금도 세신애라고 yo también이라고 했어요.
Yo también.
배고파. Tengo hambre.
Tengo mucha hambre.
아직도 찍는다고? 이러다 집까지 노출시키겠어. 하폰마트. 제 팬이 아니에요. 하폰이에요.
어디서 스페인어 좀 배우셨나봐요.
네. 저 스페인에 옛날에 있었거든요. 아니, 아직도 찍는다고?
<laughs> 정한이네 가서 치킨 너겟이랑 만두같이 생긴 거 먹을 거예요. 히히. 이따 봐요.
잘 찍으셨나요?
네.